자, 눈을 건강하게 하는 우리 자녀의 건강한 생활 수칙 볼까요? 당연하죠. 조명을 방에 어둡게 할까요? 밝게 할까요? 적당한 조명. 밝은, 너무 밝지 않지만 일반적으로 밝은 것이 좋습니다. 그림자가 없어야 돼요. 또 간접 조명을 이렇게 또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간접 조명. 이게 표본이죠. 그죠? 밝게 해주라. 책을 읽을 수 있는 밝기. 애들이 눕거나 엎드리거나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보거나 하면 또 안 좋아요. 책상에 이렇게 반듯하게 앉아서 오십 분 보고 십 분 쉬게 하는 운동. 그러면 눈이 어, 더 안 나빠지겠죠. 그죠? 책과도 이렇게 적당하게 떼어서 이렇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스마트폰. 그죠? 텔레비도 화면 크기 오, 칠백 크기로 떨어져서 어, 위로 너무 쳐다보지 말고 약간 아래로 쳐다보는 것이 좋겠죠. 의자에 앉아서 보는 것이 좋겠죠. 일 년에 한 번씩 안과 검사를 해라. 장난감 가지고 애들이 다치는 경우가 제법 있어요. 그죠? 장난감용 선글라스 안 좋습니다. 코팅이 되어 있지 않아서 굉장히 눈에 난시나 근시나 안 좋아요. 총, 장난감 총에 맞아서 오는 사람들 화약류, 끝이 뾰족하나 날카로운 장난감, 이 점은 요즘은 그런 게 많이 들었죠. 레이저 포인터, 레이저 포인터, 레이저 포인터가 또 주의해요. 눈에 쏘면 안 되겠죠. 물론 큰 문제는 없지만은 눈에 황반에 이상을 줄 수 있죠. 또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음식을 섭취한다. 눈에 좋은 음식 항상 말했죠. 당근, 시금치, 블루베리. 정근 원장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들입니다. <laughs> 눈에 좋은 음식. 자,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근시는 질병이다. 근데 안경 낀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요. <laughs> 그죠? 특히 또 공부 잘하는 학교 가면은 막 그냥 구십 퍼센트 다 끼고 있어요. 그러면은 정상이 많은 거 아니냐. 그죠? 근데 근시는 질병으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결정을 내렸습니다. 많아도 질병이다. 그죠? 십 대 청소년 중에 여덟 명이 근시다 그래요. 근시가 경한, 정, 경증, 중등도, 고도근시 다 합쳐서 팔십 퍼센트 근시라고 해요. 물론 아주 낮은 근시도 물론 제법 있겠죠. 그래서 근시는 다 알다시피 가까운 곳은 보이는데 책은 보이는데 멀리가 안 보인다. 안경을 쓰면 교정이 가능한데, 그죠? 단순한 불편함 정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은 근시를 방치할 경우에는 각종 망막질환, 망막박리, 황반변성, 날파리증, 녹내장, 백내장 이런 질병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망막박리, 망막열공. 그래서 근시는 망막에 이상이 발생할 수 있다.
특히 고도근시는 더 많습니다. 그죠? 이렇게 세계보건기구에서는 근시를 예방과 치료가 필요한 질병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근시는 질병입니까? 아닙니까? 근시가 갑자기 질병이 되었습니다. 안경 낀 사람은 병자입니다. 병자. 그죠? 질병입니다. 그죠? 근데 대부분 질병은 가려움증부터 다 질병이 많아요. 그러니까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근시는 질병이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왜? 여러 합병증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합병증을 병으로 생각해서 예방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한 것이죠. 그래서 안경 낀 사람들은 질병이다. 안과에 가서 정기적인 검사를 받아서 합병증, 질병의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 근시 한번 볼까요? <laughs> 보세요. 어느 학교인지 모르겠는데 안경을 전부 다, 다 꼈어요. 안타깝죠? 이 어린 아이들이. 그죠? 지금 우리나라도 다 그래요. 모두 안경 낀 아이들, 안경 낀 아이 손들어 하면 더 많아요. 그죠? 그래서 국민건강영양조사를 해본 결과 안과학회에서 어, 어, 청소년은 여덟 명, 어린이는 열 명 중에 다섯 명, 반이 어린이는 근시고 환자다. 그죠? 질병이다. 갑자기. 청소년들은 팔십 퍼센트가 병 있는 사람 손들어 하면 병 손들어야 됩니다. 근시는 <laughs> 질병이다 간주를 했으니까. 청소년은 근시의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 중등도 고도근시 환자에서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항상 눈 검사를 잘해야 됩니다. 왜? 옛날에는 어, 평균 수명이 얼마 되지 않았어요. 지금은 백 세 시대를 보는 시대이기 때문에 백 세까지 잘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부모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안경 낀 애들 보세요. <laughs> 안경이 필수품입니다. 필수품. 그죠? 그래서 근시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질병으로 간주를 했습니다. 부모의 관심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우리 어린, 어린아이, 영유아. 근데 이 아이가, 우리 아이가 눈이 나쁜지 안 나쁜지 알 수가 없어요. 말을, 말을 안 통하니까. 그죠? 네 가지 신호가 있습니다. 첫째, 눈을 지나치게 자주 깜빡이거나 비빈다. 속눈썹 찌름일 가능성. 눈곱이 많이 끼고 눈물이 자주 고여있다. 눈물길이 막혔다. 가능성. 먼 곳을 볼 때 찌푸리면서 보거나 부모가 시력이 나쁘다. 근시나 약시. 눈동자 위치가 돌아갔다. 눈을 햇빛을 보면 눈을 감는다. 찡그린다. 사시. 이렇게 속눈썹 찌름이나 눈물길 막힘이나 근시 약시나 사시, 이 크게 네 가지로 어린아이의 눈 이상 신호 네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가지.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부모님들께서 나의 아이의 눈을 보호를 잘하게 해서 안과로 빨리 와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죠? 안과 외래 크게 비용 얼마 안 되니까 택시비보다 더 적게 듭니다. 저는 병원 가는 것이. 그래서 꼭 이 아이 눈을 미리 예방적으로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하자. 자, 일 번. 눈을 지나치게 자주 깜빡인다, 비빈다. 속눈썹 이렇게 찌르는 거죠. 아까 봤죠. 찌르면 눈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래서 눈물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눈이 아프니까 깜빡이는 거예요. 비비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각막, 각막 상피 세포가 이렇게 손상이 간다. 끊기는 거예요. 이렇게 키스가. 그러면은 나중에 세균이 들어오면은 각막 궤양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각막 궤양. 각막염이 생기고 심한 세균이 들어오면 궤양. 궤양은 무섭죠. 위궤양처럼. 그죠? 세균이 들어오는 경우. 그죠? 이렇게 결막염이나 각막염을 일으키면 위험하다. 속눈썹 찌름을 잘 살펴봐야 된다. 이게 속눈썹이 말려 들어간 거, 안검내반, 그죠? 이렇게 여러 가지 눈썹의 문제가 생기는데 대부분 만 육 세 초등학교 입학 전에 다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수술 안 하고 어, 치료할 수 있는 테이핑 요법 등을 하면 좋죠. 서양인 아이들은 거의 많이 없어요. 동양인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게. 그죠? 눈 안에 주름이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몽고 주름이라고. 그래서 눈, 눈썹이 말리 들어가는데 이 몽골 주름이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는 정상적으로 되거든요. 그러면 이것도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 수술 안 하고 버텨보자. 어, 사십 년 안과 의사의 생각입니다. 물론 심하면 해야 돼요. 눈꺼풀 찌름이 계속되면은 각막 혼탁이 발생하기 전에 또 수술을 해야 되는 이 결정은 안과 의사 선생님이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눈곱이 많이 끼고 눈물이 고였다. 눈물길이 막힌 거죠. 이렇게 눈곱이 어린 아이들, 특히 하스너 밸브가 열리기 전에 신생아 태어나고 나서는 눈물이 나오는데 고이니까 세균이 들어와서 눈곱이, 누런 눈곱이 나오면 치료를 해야 되죠. 그죠? 그때는 항생제 안약을 넣어서 치료하시고, 이렇게 마사지, 마사지를 해서, 마사지를 이렇게 해서 구멍을 하스너 밸브가 밑에 있어요. 뚫어주는 그 마사지기, 그죠? 이렇게 치료하게 되면은 일 년 이내에 대부분 뚫립니다만은 안 뚫리면은 수술해야 되는 거예요. 프로브를 넣어서, 철사를 넣어서 뻥 뚫어줍니다. 물론 그거 하기 전에 마사지를 하고 어, 안약을 넣어주는 것이 기본적인 치료가 되겠죠. 대부분 좋아집니다.
또 근시, 뭐 당연하죠. 먼 곳을 볼 때 안 보이니까 찡그리면은 잘 보여요. 이렇게 눈이 크면은 잘 안 보이는데 눈이 작, 작게 뜨면, 실눈을 뜨면은 글자가 안 보이는 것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눈을 찡그리는 거예요. 그냥 폼으로 찡그리는 게 아닙니다. 눈을 쫙 찡그리면은 먼 곳이 안 보일 때도 어른들도 찡그리면은 슬리트 현상이라고 이렇게 격자 현상이라고 멀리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보려고 눈을 찡그립니다. 그죠? 이럴 때는 아이가 시력이 나쁘다. 또 부모가 시력이 나쁘다고 하면은 이 근시약시 발생할 수 있겠죠. 이렇게 먼 곳이 잘 보이지 않거나 가까운 곳이 잘 안 보일 때는 심평원에서 이십일 퍼센트, 근시 환자 백이십만 명 중에 어린이가 이십오만 명 많대, 그죠? 어린이 근시는 매우 흔하다. 그죠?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부터 근시가 시작하는데 점점 나빠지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삼 세 전후에서 아주 어린 나이인 삼 세 전후에서 심한 근시가 고도근시가 발견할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대부분 유전성이 많아요. 그죠? 그래서 어, 삼 세아 시력 검진을 받는 것이 좋다. 이상 소견이 안 보여도 지금은 만 일 세부터도 보면은 더 좋습니다. 그죠? 가족력이 있다면은 조기 검진을 해야 되죠. 두 번째, 또 시력이 나쁜 아이, 스마트폰. 정말 요새 지금 스마트폰 아이들 보면서 눈이 많이 나빠지는 거예요. 그죠? 근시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에서는 검사를 만 사천 명을 해보니까 어, 검사를 밖에서 뛰어노는 아이들, 실내에서 주로 사는 아이들, 밖에서 노, 노는 아이들이 <laughs> 눈이 더 시력이 좋더라. 근시 발생률이 적더라 그거예요. 그죠? 밖에서 많이 뛰어노십시오. 어린, 어린이들은 방 안에서만 컴퓨터, 핸드폰 보지 말고 밖에서 놀아야 됩니다. 옛날에 우리 어릴 때만 하더라도 안경 낀 아이들이 거의 많이 없었어요. 지금 안경 낀 아이들이 많죠. 왜? 밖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이 지금은 없어져 버렸어요. 학원 가서 공부하라, 컴퓨터 보라, 그죠? 그래서 밖에 어릴 때는 많이 뛰어나와서 건강한 몸을 유지해야 <laughs> 나중에 중고등학교, 대학교 가서 공부하기 쉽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렸을 때 발생해서 조기 진단해서 치료를 하라. 시력이 많이 뛰어놀게 하십시오. 야외에서. 보세요. 야외에서 한 시간, 일주일에 한 시간 증가할 때마다 근시 발생률이 이 퍼센트나 낮다고 해요. 근시.
그죠? 그러니까 많이 뛰어놀아야 되겠죠. 부모님께서 밖에 아이들 논다고 공부 안 한다고 야단치지 마시고 <laughs> 많이 뛰어놀으라고 많이 해주십시오. 자, 사시. 눈동자가 이렇게 안으로 몰렸죠. 이렇게. 그죠? 한눈을 또 찡그리거나 빛을 보게 될 때 사시일 가능성이 많다. 그죠? 그 역류와 사시는 육 개월 이전에 발생하고 어릴 때 발생 빨리 하니까 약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빨리 수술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사, 오 개월경에 수술하고 이 세 이전에 또 수술이 또 더 필요할 수도 있고 치료가 필요한 거예요. 조절성 내사시가 있어요. 그때는 원시가 있어서 생기니까 원시 안경을 착용해주고 간헐성 한 번씩 눈이 바깥쪽으로 돌아와요. 이렇게 바로 보다가 한 번씩 바깥쪽으로 돌아가는 거는 더 지켜봐도 되고, 어, 주로 만 삼 세 내지 사 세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눈이 돌아가는 것을 사시검사에서 구분할 수 있고, 또 햇빛에 밝은 빛에 가면 눈을 찡그린다, 머리를 돌린다. 또 그죠? 사시가 발견되면은 치료를 시작하는데, 어, 수술 등 안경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가지고 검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영유아 검진은 자, 일 차는 생후 사 내지 육 개월 시각이라든지 손전등으로 이렇게 검사를 할 수 있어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생후 육 개월 이내 해라. 그 다음에 일 년 이내 해라. 이 년 이내에 해라. 삼 차. 사 차는 또 삼 세에서 삼십육 개월, 오 차는 뭐 만 사 년 차, 육 차는 또 만 오 년 차, 칠 차는 이제 육 년 차. 이렇게 일곱 차례 검사를 하라고 지금 영유아 건강검진 시력검사에 총 일곱 번을 검사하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육 개월 이내도 검사를 하는 것이 좋다고 되어 있죠. 자, 일 차 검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눈을 잘 맞추는가, 그죠? 망막에 문제가 생기는가, 눈동자가 잘 되어 있는가, 빛을 비추었을 때 눈을 감는가 안 감는가, 안과에 와서 검사를 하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동공에 이렇게 망막모세포종이라 있어요. 이렇게 눈동자 이렇게 하얗게 변했죠. 망막에 암이 생긴 거예요. 이렇게 얼마나 눈을 이제 적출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서는 눈을. 이건 정상이고 암이, 암이 발생이 된 거예요. 이런 경우에서도 빨리 발견해야 또, 어, 다른 문제가 합병증이 생기지 않죠. 또 가족의 또 시력에서 다 유전성 질환이 있는가, 선천성 녹내장, 백내장 이런 검사를 해야 됩니다. 일 차 검진. 언제? 육 개월 이전에.
이 차에서 칠 차 검진은 이렇게 일 차 검진을 통-, 통해서 눈꺼풀이라든지 눈이 돌아간다든지 시력검사라든지 근시 이런 걸 보는 거예요. 삼 차 검진은 이렇게 근시와 난시 검사, 사 차에서 칠 차는 이렇게 여러 가지 검사를 다 같이 하면서 경과를 보는 거예요. 그죠? 칠 차까지 만 육 세까지 검사를, 눈이 처졌네 이러는 거죠. 안검하수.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보이니까 약시에 발생할 수 있는 약시. 그죠? 자, 손전등으로 이렇게 검색 불만 비춰봐도 알 수가 있어요. 안과 의사들은. 부모들도 눈을 비춰보면 눈이 제대로 정상 위치에 있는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손전등으로 검사를 하라. 그죠? 눈에 눈꺼풀, 각막, 동공, 빛이 반사되는가, 눈물에 눈곱이 이상이 있는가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손전등만 가지고도 제가 안과의사 된 지가 이제 사십 년 되는데요. 손전등만 비춰도 대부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시력표, 이제 시력 검사를 해야 되겠죠. 사, 이, 삼, 오, 이, 칠. 그리고 생후 한 삼 년, 만 삼 세가 되면 시력표 읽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력표를 가지고 검사를 해라. 그리고 안과 정밀 의뢰가 필요한 시력은 시력표의 영 점 칠 미만. 물론 아이들은 만 육 세가 돼야 일 점 영이 되죠. 이때는 영 점 칠 정도가 정상 시력이에요. 그래서, 어, 만 사 세 이상의 영 점 육 이하인 경우, 양쪽인 눈에 또 차이가 나는 경우, 부동시, 부동시가 돼요. 부동시. 이때도 두 줄 이상 차이가 나면은 양쪽 눈의 시력이 두 줄 이상 차이 난다 하면은 시력 검사를 반드시 또 더 정밀 검사를 해봐야 되죠. 자, 영유아기에 또 소아약시가 있어요. 그죠? 어릴 때 치료해야 눈, 이게 눈의 사시, 사시 검사입니다. 사시, 각, 사시 각도가 얼마나 되는가. 소아약시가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약시는 각막, 수정체, 망막, 시신경 여러 원인. 약시의 발생은 태어나면서부터 또 근시나 난시가 발생하면서부터 만 육 세 이전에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죠. 안검하수, 눈꺼풀이 처졌다든지 영유아기의 소아약시를 꼭 어릴 때 치료해야 완치가 된다. 몇 살요? 만 육 세 이전에 치료를 해야 됩니다. 소아약시, 그죠? 어두운 곳에서 보거나 시력저하 되는 데서는 시력저하가 더 커지게 되는 거죠. 그죠? 양쪽 눈에 시력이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 한쪽 눈만 또 시력이 낮아지는 부동시 약시, 그죠? 소약시는 어떻게 할까요? 조기에 빨리 발견해서 빨리 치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눈을 막아주고 왼쪽 눈을 발달을 시켜주는 경우, 그죠? 그래서 완치는 만 사 세 이전에 발견 치료하면 완치는 구십오 퍼센트 거의 다 모두. 그리고 팔 세에 치료하면은 또 치료해도 한 사분의 일 빼고는 사분의 일은 치료가 되죠. 대부분. 그죠? 그래서 늦더라도 치료를 빨리 하자. 그죠? 그래서 보호자가 아이의 이상 여부를 어머니가 제일 잘 알아요. 그죠? 어머니가 직장에 있어서 바쁘더라도 집에 와서 토요일, 일요일 날 아이 눈을 꼭 한번 보십시오. 그죠? 고도, 고도근시 진행을 또 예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가성근시. 이건 아이가 가까이 이렇게 집중해서 보니까 나중에 가짜로 근시가 생기는 거예요. 가짜로. 진짜 근시가 아니고. 그죠? 그래서 진짜 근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가까이 봄으로 인해서 그 가성근시. 눈의 집중해서 보니까 피로도가 쌓이는 거예요. 수정체를 조절하는 모양체 근육이 마비가 돼버린 거예요. 그게 근시가 된다. 가성근시. 그죠? 그래서 가성근시는 안과에 가서 검사를 하고 안약을 넣은 그 순간에 바로 회복이 치료가 됩니다. <laughs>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가까이 보는 습관을 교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고도근시. 부모가 안경알이 두꺼운 거 끼면 아이도 역시 두꺼운 안경 낄 확률이 많아요. 그렇게 된다면은 어, 망막에 문제가 생기면서 어, 고도근시가 되면 망막이 얇아져서 망막열공, 망막박리, 황반변성 등 발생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안경을 두꺼운 걸 끼고 있는 유전성 가족성이 있는 경우에서는 고도근시를 악성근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과 검사를, 망막 검사를 꼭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질문. 눈썹이 눈을 찌른다고 하는데 시력에는 문제가 없는데 수술해야 하나요? <laughs> 그죠? 눈썹이 눈을 찌르는데 학교 입학하기 전에 대부분 눈꺼풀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대부분 수술할 필요가 없지만은 각막염 등이 발생하거나 하면은 문제가 많다고 하면은 수술을 해야 되겠죠. 안과 의사가 판단하는데 어, 그 대, 대부분 수술 안 하고 정상적으로 우리 한국인은 몽골주름, 몽골주름 때문에 대부분 나온다고 했죠. 이게 주름이 없어지면서 정상으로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안검 내반은 대부분 회복이 되더라, 정상적으로. 자, 시력검사 언제 가능할까요? 지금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출생 후 이 개월부터 안과 의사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이전에 또 한 번 더 일 차 검사를 할 수가 있어요. 만 일 세 때는 꼭 눈, 안과에 가서 눈 검사를 한번 하십시오. 그죠? 만 일 세 때. 그러면은 아이의 눈을 무엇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약시, 부모의 관심이 중요합니다. 약시, 그죠? 그래서 약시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몇 살 때? 만 일 세 때 안과 검사를 꼭 하십시오. 그죠? 구십구 년 백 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눈이 안 보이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엄마의 역할, 안과에 만 일 세 이전에 꼭 가십시오. 자, 우리 아이 눈이 나쁜데 영양제 뭘 먹일까요? 지금은 아이들 영양이 너무 좋아요. 크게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평소에 잘 편식 없이 먹이면 대부분 들어있는데, 또 꼭 필요하다면은 비타민 A가 많은 당근, 통나무, 당근이 정말 좋아요. 멸치, 그죠? 음식에 넣어서 먹이면은 뼈도 발육이 되고 좋죠. 이게 눈에 좋은 과일 음식들이죠. 정근 문장을 제일 좋아하는 블루베리, 그죠? 이렇게 하면은 안토시아닌 많아서 눈에 황반, 망막에 좋습니다. 이렇게 눈에 좋은 음식들이, 식품들이 많은데 색깔이 무슨 색이라고 일까요? 눈에 좋은 과일, 채소, 색은 자주색, 보라색, 여기 있네요. 블루베리, 이렇게 자주색, 자주색, 자색 고구마, 그죠? 자색 당근, 그죠? 자주색. 그건 껍질 벗기지 말고 그 자, 색깔 있는 걸 많이 드셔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린이 눈 영양제는 어, 이렇게 좋은 과일을 많이 먹이는 것이 좋겠죠. 사시는 언제 수술해야 하느냐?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사시 각도가 심해지거나 눈이 약시가 진행되거나 눈이 피로도가 증가되거나 눈이 왔다 갔다 하는 사시가 있다가 계속 눈이 돌아가 버렸다 이럴 때 그 제일 중요한 것은 의사가 판단하면 됩니다. 이렇게 사시는 어, 수술하는 시기가 어, 다 달라요. 사시 종류가 다 다르듯이. 그래서 전신 청량, 안구 구백량, 어린이 눈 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의 주인공 어린이들이 어, 양쪽 눈을 똑바로 잘 뜨고 시력이 좋아서 많은 것을 잘 볼 수 있으면서 세상을 잘 보고 세상에 도움이 되도록 어, 눈의 시력이 양쪽 눈이 일 점 영 될 수 있도록 부모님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부모님의 관심은 <laughs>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육 개월 이전에라도 아이가 눈에 이상이 있으면은 가까운 동네 안과에 가시면 데려가면 됩니다. 그리고 만 일 세 때는 꼭 눈 검사를 하도록 하십시오. 그것이 우리 아이의 눈을 지키는 가장 지름길이 됩니다. 그리고 눈에 이상이 있거나 하면은 만 일 개월이 되더라도 일 개월 출생 후 빨리 안과로 데려가서 조기 치료 하면은 무엇을 예방할 수 있죠? 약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른이 되어서도 잘 볼 수 있는 시력, 정상 시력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은 우리 모두의 관심, 그리고 아이에 대해서 안과에 가서 검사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어린이 눈 건강 사십 년 안과 의사 정건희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